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를 마무리한 일요일 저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자, 지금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고 미국 정부 자체에서 실시간으로 공시가 나오는 아주 안전한 crypto 해당 코인 공시 사이트에서 우리 리플과 리플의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한 출시의 공시가 실시간으로 새롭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해당 공시 사이트는 항상 사실을 기반으로 팩트 체크가 전부 다 되어져 있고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눈으로 보실 수 있게끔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자, 항상 여기에서는 해당 코인 기업이나 기업의 씨이오나 오너들, 경영진들을 포함해서 해당 기관 아니면 미국 정부 측에서만 공시를 올릴 수 있고 나머지 일반 개인들은 공시를 올릴 수 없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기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엑스알피의 이티에프가 출시됨에 따라서 리플 가격이 역사적 고점을 넘어서 새로운 신고가를 달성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역사적 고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한 오천 원 부근 됩니다. 대략 뭐 사천 몇백 원인데 역사적인 전고점을 뛰어넘는 새로운 신고가, 그 신고가의 리플의 가격이 도달한다. 자, 이것은 적어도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출시를 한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올 때 바로 어떤 거와 같이 나와요? 항소에 대한 이야기까지 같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밑에도 보시면은 엑스알피 이티에프와 관련돼서 앞으로 출시가 되면은 엄청난 상승 추세로 이어질 수 있다고 이렇게 미국 현지에서 공식 브리핑을 진행을 했고요. 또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 에스이씨와의 소송 판결로 인해서 악재가 소멸되고 악재가 소멸됨과 동시에 엑스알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졌다는 여기 이렇게 두 번째 칸에 나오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 리플의 소송이 완전히 종결됨에 따라서 악재가 소멸이 됐다. 그리고 미국 대형 글로벌 운용사들, 그리고 이것을 비롯한 각종 기관에서 지금 현재 엑스알피 이티에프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실시간으로 이렇게 리포트 보고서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더불어서 리플의 씨이오가 갑작스러운 공시 내용을 발표하면서 지금 엑스알피 리플의 손절한 개인 투자자들의 엄청나게 뿔난 상황이고, 지금 리플은 연말까지 암호화폐 시장을 주도할 것이란 이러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 리플 씨이오가 갑작스럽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을 하니까 손절을 하고 나서야 대량의 공시가 나왔습니다. 바로 여기 엑스알피 이티에프 현물 출시에 더불어서 하반기 연말까지 새로운 공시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요. 자, 또한 리플의 증권성 리스크에 대해서 해소가 되자 지금 주가가 두 배 뛴다. 콜옵션에 모두 몰렸다고 합니다. 자, 지금 칠백육십 원대 리플이 오늘날 현재까지 칠백팔십오 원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이것은 바로 이달까지 천오백 원 선으로 돌파한다는 그러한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천오백 원 선에 오른다는 이 콜옵션에 모두 다 미국 현지인들은 베팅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콜옵션에 대한 상품이 또 있죠. 자, 그만큼 리플의 기대값, 그리고 이달 말까지, 즉 팔월 말에 뭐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항소에 대한 부분이 있고, 항소에 대해서 리플의 씨이오가 법원 측에 제시하는, 즉 기관 투자자 대상으로 이 차 판매 증권은 증권이 아니라는 항소 또한 제기를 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사실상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에스이씨 상대로 승소 판결에 이티에프 출시 기대감까지 드디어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티에프 이달 말에 엑스알피에 따른 이티에프 출시도 지금 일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이티에프 엑스알피에 대해서 언제 출시가 되는지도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자, 이렇게 엑스알피 이티에프 출시 기대감에 지금 리플의 삼십삼억 원에 달하는 상당한 베팅이 몰리고 있고, 또한 여기 관심되는 여부는 엑스알피의 이티에프도 있겠지만 플러스 리플 엑스알피 항소도 있고요. 플러스 이 기관 대상으로 들어오는 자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팔월 달만 하더라도 이렇게 세 가지의 호재들이 지금 전부 다 한 번에 공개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여기에 더불어서 한 가지의 좀 악재 소식이 있다면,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눈치를 보고 있는 횡보 장세에 돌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자칫 하락 장세로도 이어질 수 있는 상황 속에서 암호화폐 시장의 고래들이 매도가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고래들은 매도를 연속적으로 하고 있고, 여기에 이더리움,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자금 유출까지 급증하고 있으면서 대량의 이더리움 매도가 지속되자 솔라나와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까지 셀 매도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의 가격 또한, 가격에 대한 전망 또한 하향 조정을 받고 있는 지금 리포트 보고서가 실시간으로 공개가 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오늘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지금 이렇게 리플의 증권성 리스크를 지운 우리 엑스알피의 수급이 전부 다 몰릴 수밖에 없는 이유까지, 항상 말하지만 악재가 동반될 때 반대로 호재가 있거나 재료가 있는, 그리고 그 재료가 있는 이러한 기업들이 갑작스럽게 급등을 하기 시작하면 수급은 다 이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엑스알피 리플이 왜 지금 칠백 원대에서 천오백 원대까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지 오늘 여러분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요. 오늘도 영상을 빠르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우리 리플은 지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일단 일 차적으로 개인 판매에 대해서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을 받고 증권성 리스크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한 가지가 뭐예요? 기관 대상, 이 차 판매 기관 대상으로 증권으로 간주가 될 수 있다라는 지금 이러한 판결문에 대해서 이달에 항소를 진행을 하죠. 리플의 씨이오가 그리고 리플 측에서 항소를 진행하면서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리스크를 지울 것이고요. 가격이 두 배 뛴다. 이번 팔월 달에 콜옵션이 엄청나게 몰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만 하다 보면은 콜옵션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왜? 그냥 사실상 거래소에서 여러분들은 매수, 매도 혹은 숏과 롱, 선물 시장에서만 베팅을 하다 보니까 이 콜옵션을 어떻게 베팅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실상 지금 콜옵션 시장에서는 칠백육십 원대 했던 리플, 그러니까 지금은 칠백팔십오 원이 넘어서서 칠백팔십육 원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이 콜옵션 시장에서는 이미 리플의 칠백육십 원대 가격대부터 상승의 베팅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자, 최근에 가상자산 우리 암호화폐 리플의 엑스알피 콜옵션에 이백사십사만 달러, 약 삼십삼억 원의 상당한 콜옵션이 거래가 몰리고 있고, 자, 여기에선 지금 뭐예요? 가상자산 파산상품 거래소에 리플 기반의 선물 상품에 대한 신청서까지 제출을 했다. 그게 뭐죠? 바로 이티에프죠. 이티에프 파생상품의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출시를 하는 신청서를 제출을 했고요. 자, 리플과 관련된 판결이 사실상 리플의 승소로 해석이 되면서 리플 기반의 현물 상장 지수펀드인 이티에프 출시에 대한 기대감까지 지금 상승 반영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한 옆에 밑에를 보시면은 자, 지금 이렇게 리플의 콜옵션 중에서 일 점 일 달러 약 천오백 원 구간의 콜옵션 거래가 급증하고 있다. 즉 이게 이제 나중에 현실성으로는 천오백 원까지 현물로 상승할 수 있다는 거에 베팅을 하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콜옵션 거래가 급증을 하면서 이달 말까지 리플의 가격이 두 배가량 뛸 것으로 지금 전망이 나고 있고, 콜옵션은 미리 선반영이 되기 전에 기대치에 베팅을 거는 거고, 여기에서 베팅이 성공했을 경우에는 투자 금액이 약 몇 배 이상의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어떻게 본다면 콜옵션이 누구한테는 좋은 하나의 베팅 수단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어, 보통 기관 측에서 많이 하죠. 공공기관이나 기관 투자자들 혹은 외국인들이 보통 많이 하는 게 콜옵션입니다. 자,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간의 증권성 여부를 둔 소송도 사실상 리플의 승소로 마무리가 된 점에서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여지면서, 요 밑에 토레스 판사는 리플 개발팀 그리고 개발사 리플랩스 측에 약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그러니까 원래는 벌금이 이십만 달러를 제시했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이십만 달러를 제시했는데 여기에 토레스 판사는 부응하지 않고 구십육 퍼센트를 감면한 바로 사 퍼센트의 금액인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즉 천칠백억 원만 주고 민사 벌금을 지불 명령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요 밑에 보시면은 우리 엑스알피는 앞으로 뭐예요? 증권이 아니라 이제 상품성, 즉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의 리플 기반으로 현물의 엑스알피 이티에프 출시 명령의 신청서를 냈고요. 현물 시장 말고도 선물 시장에도 엑스알피 이티에프, 즉 현물과 선물 동시에 이티에프를 출시를 한다라는 그러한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으면서, 요 밑에 보시면은 미국 시장 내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이어서 리플의 증권성 이슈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이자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선 리플 기반으로 한 뭐예요?
현물 이티에프 구성에도 지금 관심을 보이고 있는 모양새라고 하죠. 이미 이티에프 팀이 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관 대상으로 지금 엑스알피의 이티에프를 준비를 하고 있고, 그 이티에프 준비를 어디서 보실 수 있냐? 자, 바로 이렇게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공개가 되고 있는 이 공시 사이트에서 보실 수가 있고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에 엑스알피의 이티에프에 대해서, 그리고 이 소송과 관련돼서 재판 소송과 관련돼서 항소전에 대해서도 바로 보실 수가 있는 바로 공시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단에 검색창이 있죠. 여기다가 그냥 간단하게 엑스알피라고 검색하시면은 여기 엑스알피에 대한 소송, 뭐 가격에 대한 전망 이런 것도 나오지만, 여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 엑스알피의 소송 관련돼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또한 여기다 이렇게 이티에프라고 검색하시면은 엑스알피 이티에프 코인과 혹은 이티에프에 관련돼서도 실시간으로 공시가 나오고요. 혹시나 이 이티에프에 대한 전망을 궁금해하시는 분들, 출시 일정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카테고리 중에 이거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엑스알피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뭐 솔라나라든가 혹은 이렇게 이더리움이라든가 혹은 오늘날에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그래비티, 지금 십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하락하고 있는 시장에서 무려 십삼 퍼센트 넘게 급등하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도 검색을 하시면은 지금 왜 급등을 하고 있는지, 어떠한 이유로 급등을 하고 있는지, 혹시나 호재는 무엇 무엇이 있고 악재는 또한 무엇 무엇이 있는지 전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혹은 앞으로 투자할 코인들에 대해서 검색을 하시면은 더욱더 자세하게 많은 정보에 대해서 혹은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영어로 되어져 있는 부분도 실시간으로 뭐 두 시간 전, 여섯 시간 전, 두 시간 전, 사십칠 분 전 이런 식으로 한 시간 전 솔라나에 대해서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계속해서 많은 공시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 지금 제가 특정 키워드, 특정 코인을 검색하지 않아서 전체 공시가 나오는 거지만, 여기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리플을 많이 검색하고 싶다면 그냥 엑스알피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카테고리 또는 여기에 특정 키워드를 검색하시면 자세한 공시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투자하고 있는 코인 또한 여기 검색창에다가 키워드를 검색하시면 보다 실시간으로 나오실 수 있고, 지금 여기 오른쪽에 정렬 기준이라고 보이시죠? 제가 지금 이 정렬 기준에 최근 소식으로 바꿔놓지 않아서 이렇게 뭐 두 시간 전, 여섯 시간 전, 요 밑에는 뭐 사십칠 분 전, 한 시간 전 뒤죽박죽 나오고 있지만, 여기 오른쪽에다가 정렬 기준을 최근 소식으로 바꾸시면은 여기서부터 일 분 전, 뭐 삼 분 전, 오 분 전, 십 분 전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까지 검색하시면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지금 우리 엑스알피에 대해서 이티에프 소식과 그리고 앞으로 이 재판 항소전에 대한 부분, 그리고 우리 리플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까지 실시간으로 검색을 하셔서 많은 정보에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제 영상 보시면서 이 공시 사이트 링크 모르시는 분들, 검색창에 어떻게 검색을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만 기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시면 제가 항상 핸드폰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문자 답장으로 바로바로 한 분 한 분 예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도 발송해 드리고요. 플러스 같이 이 검색창에다가 어떻게 공시 내용을 검색해야 되는지 이 검색에 대한 키워드 같이 함께 발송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시 사이트 링크 받으셨을 때 여러분들의 피씨나 핸드폰에 꼭 저장을 해 놓으시고요. 두 번째로는 핸드폰에도 뭐 저장을 해 놓으시고 키워드와 검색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특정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것 또한 같이 저장을 해 놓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을 검색하실 때 같이 키워드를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실시간으로 놀라운 많은 공시 내용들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을 좀 참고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자, 지금 이렇게 공시 내용을 하나를 제가 찾아냈는데 바로 이더리움 이티에프 대폭탄 투하, 그리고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 고래들의 매도가 연속적일 것이라는 것, 이러한 공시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이렇게 영어로 되어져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공시에도 지금 이렇게 영어로 나오는 부분도 한국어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시면 여기 한국어 번역 보이시죠? 이거 누르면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 제가 한번 눌러보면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돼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 내용들도 나오고, 특히나 지금 이 공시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공시 내용들을 찾았을 때 핸드폰으로 들어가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는데, 만약에 저처럼 피씨 컴퓨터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시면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 다 있습니다. 어, 천구백구십 년도 컴퓨터에도 다 있으니까 이거 한국어 번역 기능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번역을 해서 보실 분들은 보세요. 전 영어가 더 편해서 항상 영어로 보는데 한국어가 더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을 하신 다음 보시고, 자, 이렇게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고래들의 매도 속에서 이더리움 이티에프 자금 유출이 급증하고 있다. 그리고 이더리움의 매도 신호가 발산되면서 모든 코인들이 지금 붕괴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말에 일리가 있는 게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암호화폐 시장이 폭락할 때 가장 먼저 신호를 줬던 게 이더리움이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더리움의 차트인데, 이더리움이 맨 처음에 차트를 조금만 더 이렇게 넓게 보시면은, 자, 여기서죠. 여기서 많은 코인들의 선봉대로 이렇게 전저점을 계속 지켜주다가 전저점 사백이십만 원대 round figure를 이탈되니까 바로 어떻게 됐어요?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렇게 이 전저점 대비해서 무너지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버티고 있는 추세인데 다시 N파동으로 빠지려는 추세죠. 자, 이러한 현상이 지금 모든 코인들에 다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비트코인 또한 지금 이더리움과 같이 전저점을 이탈을 앞두고 있는 상황, 솔라나도 마찬가지로 전저점 이탈을 앞두고 있는 상황, 그 밖에도 많은 코인들이 다 똑같아요. 하지만 이더리움은 지금 이렇게 전저점 이탈 라인에서 먼저 선반영이 되면서 이더리움이 스타트를 끊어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더리움처럼 이렇게 하락을 하고 하락한 상태에서 단기적으로 반등은 줄 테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요 구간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기만 되더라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입니다. 자, 이십 퍼센트라고 하면 현물로 이십 퍼센트지 여러분들이 만약에 선물 시장이다? 그럼 이거 뭐예요? 다 청산되는 거예요. 보통 레버리지를 다섯 배만 해도 전부 다 청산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얼마나 깊숙이 하락이 나올지는 지금 이더리움이 가장 선반영이 되고 있다. 왜? 자금이 그만큼 이더리움에 엄청 많이 몰렸었습니다. 여러분들 작년부터 이번 연도 초까지만 하더라도 이더리움에 엄청난 자금이 몰렸었고, 그리고 지금 이게 분산되면서 비트코인과 그 다음으로 두 번째로 몰렸던 게 솔라나죠. 솔라나 이어서 지금 우리 리플 또한 마찬가지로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는 견고하게 우상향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전저점을 높이고 있고, 여기에서 만약에 솔라나와 이더리움을 비롯해서 암호화폐 코인 시장 비트코인까지 이제 무너지기 시작을 한다면 수급은 어디로 몰린다? 갑작스럽게 재료가 터지고 기대감이 형성이 되면서 호재가 블록버스터급으로 전파될 수 있는, 그래서 모든 시장의 수급을 쓸어가는 그런 우리 리플, 지금 차트도 보시면 견고하게 뭔가를 만들어 놓고 있는 차트죠. 하지만 뭐다? 전저점 이탈될 때 같이 전저점 여기서 이탈될 수가 있다라는 점, 이 점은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왜냐? 악재가 동반될 때는 처음에는 같이 빠집니다. 같이 하락을 하다가 뒤늦게 재료가 있는 코인들만 이마롤, 이것을 말아올려? 이런 식으로 반등을 해주기 때문에 지금 가장 위험한 거는 비트코인부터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까지 이미 전저점을 이탈한 이더리움과 솔라나와 비트코인, 거기에 앞서는 리플은 견고하게 우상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아무리 리플을 무시해도 결국 원대장은 리플이다. 대장은 리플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은 머피의 법칙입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수많은 엑스알피의 많은 재료들이 공개가 될 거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항소전, 여기에서 좋은 소식만 나오더라도 이미 전고점 돌파하고 날아가죠. 여기에 플러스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뭐가 있어요? 현물도 출시될 거고 선물도 출시될 겁니다. 그리고 또한 뭐예요? 새로운 거래소에 상장이 또 됩니다. 이건 아무도 모르셨을 거예요. 엑스알피가 새로운 거래소에 또 상장이 되거든요. 그 밖에도 많은 재료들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러한 소식들이나 이렇게 많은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검색창에다가 키워드 검색해가지고 한번 공시 내용들을 찾아보시면 다 나오니까요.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혹시라도 저희 이렇게 소통방에 많은 분들이 존재를 하고 제가 항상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는 카카오톡 단체 톡방이 있죠. 항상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 혹은 해외 글로벌 거래소에서 업비트나 빗썸이 아닌 글로벌 거래소에만 상장되어져 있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지금 대선 기간이라서 트럼프 관련주인 마가라는 코인이라든가 대선 관련주 코인들은 대부분 글로벌 거래소에만 상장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일억 이상씩 시드를 운용하면서 글로벌 거래소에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 또한 제가 항상 많은 정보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리플뿐이 아니라 모든 코인과 비트코인을 더불어서 시황까지 거시적 경제라든가 그리고 지표 발표들까지 항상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소통방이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 육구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하셔가지고 문자를 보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해당 단체 톡방의 초대 링크까지 함께 발송해 드릴게요. 그래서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항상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자, 증권성 리플에 이제 벗어난 우리 엑스알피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 출시 기대감까지 해서 이번에 이달 천오백 원 선까지 오르는 콜옵션에 베팅을 한 많은 기관 투자자와 외국인들까지 힘을 합세해서 팔월 말까지 재료가 나오기 직전까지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